저 영광 승마장 오늘 처음 왔는데 영광 승마장 좀 소개 어떻게 하면 이용할 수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저희 영광 승마장은 월, 화에 휴무를 하고요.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용 가능하신데, 이용 시간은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점심시간 한 시간 빼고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하절기, 동절기 시간대가 한 시간씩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동절기 때는 다섯 시까지, 하절기 때는 네, 여섯 시까지 그렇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예.
비싸지는 않나요? 이게 저 얼마씩 하나요?
네. 어, 저희 군에서 운영하고 있어서 금액은 좀 저렴한 편인데, 어, 저희 놀이동산 같이 이렇게 체험 십 분간 이렇게 말을 타고 저희가 끌어들이는 게 성인 그들, 그리고 아이들 포함해서 칠천 원이고요. 그다음에 일일 기승 하루 배우시는 금액, 성인은 삼만 원, 어린이는 이만 오천 원, 예, 다 삼십 분 기준이고요. 이제 쿠폰, 쿠폰을 하게 되시면 이제 십 회권, 그래서 삼 개월 이내에 성인분들이 이십팔만 원, 십팔 세 이하 어린이는 이십삼만 원, 월권은 이제 한 달 기준으로 해서 한 달 사용하시는데 사십만 원, 십팔 세 어린이 삼십오만 원, 이렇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런 십 회 정도 하면은 얼마나 잘 탈 수 있는 거예요?
네. 십 회 정도 그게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예. 어, 통상적으로는 그냥 가볍게 살짝 뛰는 거 정도는 가능하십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영광이 어딨죠?
영광이
우리나라 어, 서쪽?
우리나라, 우리나라, 네, 좀, 좀 많이 서울 경기권에서는 조금 밑쪽에 위치하고는 있기는 한데, 광주권에서도 한 오십 분, 예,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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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광주에서 한 오십 분밖에 안 걸리는군요.
오십 분 내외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서울에서 오려면은 어, 고속도로는 뭘 타고 와야 되죠?
서울에서 오려면은 고속도로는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예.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와야 되는 거구만요. 아, 여기 말이 몇 마리나 정도 있어요?
지금 저희는 십오 필 있습니다.
아, 아, 필이라고 하군요.
열다섯 두, 예, 십오 필, 십오 두, 요렇게.
아, 십오 두, 십오 필.
네, 네.
아, 그렇군요. 말이 다 예쁘던데요?
어, 예, 저희 말들이 좀 많이 예쁜 편인데, 통상적으로 말이 예쁘기는 한데, 저희 승마장에서 좀 귀엽고 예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어린이들이 오면은 어린이들하고도 이렇게 잘 놀아주나요, 말들이?
네, 네. 어, 네, 그럼요. 이제 교감이 중요하기는 한데, 어느 정도의 이제 뭐 교감이 되면, 이렇게 말들도 사람을 워낙 좋아하고 온순한 동물이어서 쓰다듬어 주거나 먹이를 주거나 했을 때 굉장히 어린이들하고도 가깝게 지낼 수 있습니다.
승마를 하면은 건강에 어떻게 좋아요?
어, 승마가 우선 전신 운동이고 중심으로 하는 운동인데 일단 첫 번째로는 자세 교정, 예, 척추, 그다음에 지금 요즘 많이 다이어트 하시는데 특히 이렇게 하복부 밑으로 해서 하체 운동에도 좀 많이 도움이 되고요.
아,
예, 중심 잡으신데 요즘 직장인분들도 이렇게 허리가 많이 굽으시고 하신데 예, 승마를 하시면 허리도 펴지시고 좋습니다.
아, 자세 교정에 굉장히 좋을 수 있겠군요.
네, 네네네.
디스크 걸리신 분들도 괜찮아요?
어, 심하시지만 않으시면 가벼운 디스크나 이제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하시면서 척추 교정이나 네, 밸런스 자세 잡는 데 도움 많이 되십니다.
예. 여기 영광, 어, 영광 승마장은 그러면 인터넷으로 예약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오면 되나요?
어, 그냥 오셔도 되는데 저희 여기 연락처가 있는데요. 전화로 연락을 주시고 예약을 잡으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영광 승마장이, 어, 여기 지역 번호가 어떻게 되죠?
네, 공육일, 그다음에 삼오육에 오사공칠 번으로 전화 주시면 이용 가능하십니다.
아, 공육일에 삼오육에 오사공칠.
하나, 삼오육에 오사공칠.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승마장에서는 금연으로 되어 있네요.
<laughs>
네. 아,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아, 예, 저는 여기 영광 승마장에 지금 근무한 지는 사 년 차 정도 됐고요. 네, 저는 이제 업을 한 칠 년 차 정도 하고 있는, 네, 정석하 코치라고 합니다.
아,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오른쪽이 더 힘드시죠? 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렇고 말들도 그렇고. 뒤꿈치 살짝 내리시고 똑같아요. 좌측이든 우측, 우측이든 어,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똑같다 생각하시고 시선 멀리 보시고 중심만 네, 그렇죠. 말이 빨라지는 듯한 느낌 들면 다리 힘 빼시면서 음성으로 어, 처음 되시죠, 바로. 그다음에 내 체중을 조금 더 눌러서 체중을 실어주는 듯한 그렇죠. 말이 물론 갑자기 빨라지거나 이상 행동을 보였을 때 이 친구가 뭐 놀라서 그렇거나 뭐 뭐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탄 사람, 기승자가 중심을 뭐 잃었다거나 갑자기 발로 찼다거나 그랬을 때 말들이 좀 그런 반응을 많이 보여요. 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조금 무섭거나 중심 잃으시면 곧바로 고삐 당기셔서 세우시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 제가 밑에도 잡고 있으니까 빨리 뛰, 뛰어도 금방 제재할 수 있어요.
오른쪽이 더 빨리 것 같아요.
약간 체감으로 또 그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불편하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말들이 사람이 좌측을 많이 편애하다 보니까 우측 운동을 좀 안 해서 좀 굳어지거나 좀 우측은 불편해요. 그러니까 말도 왼쪽은 이렇게 부드럽게 걸으면 오른쪽 약간 이렇게 뻣뻣하게 걷는 말들이 많아요. 그래서 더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시선 멀리 보시고요. 좋습니다. 그대로 고삐 당기시면서 평보, 양손 같이. 네, 칭찬 한번 해주시고요.
잘했어.
자, 정지 한번 해보실게요.
뭐, 뭐.
정지. 양손 당기셔서 워. 그렇죠. 칭찬 한번 해주시고. 자, 호흡 빼시고 자세 잡으신 다음에 고삐 다시 잡으시고 다시 가보실게요. 왼손 살짝 당기시고, 네, 왼손 살짝 당기시고 약간 벽쪽으로. 그렇죠. 다시 오른손. 자, 이번에는 양손 같이 손잡이 잡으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왼손, 왼손을요?
아, 아니요. 같이 잡으시고 한 번 더 좌석보 가실 거예요. 자, 혀소리 살짝 주시면서 직접 한번 해보실게요. 네, 빨라지면 네, 오, 하시면서 체중 쓰시면 돼요. 괜찮아요. 그렇죠. 제가 밑에서도 지금 이게 재갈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제가 살짝 당기거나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천천히 갈 수 있게끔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죠. 시선 멀리 보시고요. 좋습니다. 조금 감이 오세요? 아, 중심을 이렇게 잡아야겠다. 약간 어떤 느낌? 오른쪽으로 약간 좀, 아, 뭔가 불편하다, 어색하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드실 수도 있고요. 이게 자속도예요. 예, 말이 이렇게 이절도 두, 두 가지 리듬, one, two, one, two 하는 리듬으로 이렇게 속도, 중간 빠르기로 달렸을 때 나오는 속도, 그리고 리듬. 위아래로 사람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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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는 듯한 요 리듬, 요 반동을 느끼시면서, 그렇죠. 지금 몸이 내 몸이 스프링이다 생각하시면서 편안하게 그걸 흡수해, 흡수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렇죠. 지금 잘하고 있어요. 내 골반뼈와 허리뼈 두 가지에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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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부드럽게 시선 멀리 보시면서 최대한 중심 잡으시고 좋아요. 우측으로 살짝 쏠리죠? 좌측 살짝 중심 주시면서 똑바로. 시선은 계속 정면이세요. 정면. 근데 우측으로 가니까 우측 살짝 살짝 시선 살짝만 주시고 다시 한번 정면. 자, 그대로 한 바퀴, 마지막 한 바퀴만 더 해보실게요. 좋습니다. 이게 이제 익숙해지고 잘 되면 내가 이제 고삐 잡고 바깥에서 혼자 타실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이제 계속해서 트레이닝이 되시면. 자, 그대로 고삐 잡으시면서 평고로 떨어뜨려 보실게요. 와, 양손 같이. 네. 좋습니다. 칭찬 한번 많이 해주세요.
어, 잘했어.
<laughs> 자, 고삐 잡으시고. 자, 말이 뛰려고 할 수 있어요. 그대로 천천히 걸어가시면. 이번에 고삐만 잡으시고. 그렇지, 천천히. 제가 한 바퀴 더 해주세요. 그대로. 그대로 정지 한번 해주시고, 칭찬 한번 해주세요. 그대로 우측 정지 평고 조금 할게요.
그 양반이 그때 보고
뭐. 자, 사람도 어, 예, 살짝 당기시면서 고삐 당기시면서 고삐 잡으실 거예요. 그렇죠. 자, 사람도 어때요? 수영장이나 헬스장 가면 처음에 준비 운동. 아까 맨 처음 준비 운동 하셨고, 본 운동. 방금 본 운동 끝나셨고, 이제 마무리 운동. 예. 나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막 달려서 지금 힘들어요. 어, 약간 놀란 근육들을 풀어줄 수 있게끔 좌우측으로 충분히 걸어서 스트레칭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처음 하셨는데 너무 잘하셨는데 너무 많이 배우셔가지고 약간 <laughs> 헷갈리시는 것들도 많으시죠? 지금 오늘 되게 속도나 여러 가지 많이 배우신 거예요.
아, 그래요?
막 고삐 잡는 방법, 타는 방법, 좌우측 정지, 속도, 중심 잡는 것까지. 그래서 약간 헷갈리실 수는 있는데 오늘 너무 잘하셨고요. 네, 천천히 걸어주시면서 친구 칭찬 좀 많이 해주세요.
보통 이렇게 마무리 운동할 때 어, 내가 고삐를 빼앗기지 않을 정도면은 살짝 길게 주셔도 돼요. 어, 이제 끝났으니까 약간 자유를 주는 거예요. 어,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머리도 좀 흔들고 나 약간 가고 싶은 대로 조금 가도 돼. 근데 다만 내가 위험한 상황, 달리거나 했을 때는 곧바로 제지할 수 있으셔야 돼요.
개마가 옛날 말이었어요.
그렇죠. 고삐를 한 두세 칸만 길게 뒤쪽으로 잡아보실까요? 네, 편안하게. 손가락 아프시죠? 손에도 힘 살짝 빼시고 편안하게. 막 머리를 계속 내리려고 할 거예요. 괜찮아요. 이제 끝났으니까 이 친구가 어, 편안하게 목 스트레칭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어, 이게 지금 올라오니까 무서워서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렇게 겁이 많아요. 뭐지 저건? 이렇게 이제 보면서 놀라서. 그래서 이쪽 지나가실 때 어, 칭찬 한번 해주세요. 약간 흠칫흠칫하죠? 어, 무서워서. 사람이랑 똑같이 생각하면 사람은 어? 그냥 이거 이렇게 큰 뭐 간판 하나구나. 근데 말이 봤을 때는 저게 뭐야?
뭐가 그 장애물 경기하는 게 대단한 거네, 그러면.
저게 뭐야? <laughs> 네?
장애물 경기하잖아요.
아, 그쵸. 그거는 물론 그 친구의 점프력이나 소질이나 체력도 좋아야겠지만 그 사람과의 호흡, 그다음 그런 트레이닝. 근데 말은 기본적으로 사람보다 점프력이 훨씬 좋아요. 음, 그래서 장애물도 좀 잘 넘고. 이 친구들이 시각으로 모든 거를 다 인식하고 기억하기 때문에 이게 없다가 있으니까 놀라요. 어, 그리고 자기 시선보다 조금 더 높거나 큰 물체는 무조건 경계하고 두려워하고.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굴비나 매달아 놓은 게 보고 계속해서 괜찮다라는 걸 조금 알려주려고. 자, 그대로 정지 한번 해보시고요. 자, 왼손 고삐 쭉 당기셔서 우측으로 한번 또 한두 바퀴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그대로 돌아갈 때까지 쭉 당기셨다가, 그렇죠. 이제 우측 살짝 당기시면서 좌우측. 그렇죠. 주먹 살짝 놔주실게요. 편안하게. 네, 좋아요.
이 상태에서 원래 해도 돼요?
좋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만 더 하고 네, 하면 하실게요. 가속도 많이 안 무서우시고 괜찮으셨죠?
네.
<laughs>
아직 컨트롤 못 하겠어요. 얘가 가고 싶은 대로 가지 내가 가라는 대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게 처음에 되게 어려워요. 컨트롤 한다는 게 사실. 그리고 이제 아까 초반보다 고삐가 지금 많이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더 그럴 수 있는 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이 친구 더 마음대로 막 움직여요.
자, 그대로 정지 한번 해주시고요. 어, 칭찬 많이 해주세요. 이제 하마 하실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짚어주시고 편안하게 흰다리 잡으실 거고 그대로 일어나셔서 똑같이 하시는데 이번에 반대로 하실 거예요. 일어나셔서 오른발을 빼고 그대로 돌려주실 거예요.
이거 이쪽부터 빼는 게 아니고?
음, 천천히 하면 네.
이쪽을 빼는 게 아니고 저쪽부터 빼는 게
원래는 이제 매달려서 내려오셔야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발판에 해놨어요. 편안하게 내려오시라고. 네, 그렇게 해주셔, 해주셔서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칭찬 한번 많이 해주세요. <laughs> 조금 이제 가까워지신 것 같죠? 고생하셨습니다. 더우실 텐데. 이제 안전한 가지시고 더우시죠? 말은 제가 마무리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중심 좀 잡아주시고.
이거 짚어놔야지.
좋은 놈은 알아.
아니,
균형 감각이 좋으시네.
음, 잘 잡.
감사합니다. 자주 이렇게.
손, 손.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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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만져줘요. 예쁘다. 예쁘다.